오늘만 이 가격입니다. 매진 임박입니다. 외치는 쇼호스트 목소리에 설레던 그 시절. 새벽에 잠 안 올 때 채널 돌리다 보면 어김없이 나오던 그 방송. TV 홈쇼핑은 한때 진짜 돈을 쓸어담는 황금산업이었습니다. 매출은 13년 만에 최저인데 송출 수수료는 역대 최고. 100원을 벌면 73원이 사라집니다. 현재 TV 홈쇼핑 이야기입니다. 시청자는 절반으로 줄었는데 내야 할 돈은 3배로 늘었습니다. 급기야 SK텔레콤마저 홈쇼핑 자회사를 내다 팔겠다고 선언했어요. 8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건 단순한 불경기가 아닙니다. TV라는 매체 자체가 무너지면서 그 위에 올라탔던 황금 산업이 함께 침몰하고 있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간을 잠깐 되돌려 볼게요. 여러분, 어머니나 이모가 TV 앞에 앉아서 전화기 들고 주문하시던 그 모습 기억나시죠? 오늘만 이 가격입니다. 매진 임박입니다. 쇼 호스트가 열정적으로 외치면 전화기가 불이 났습니다. 새벽에 잠 안 올 때 채널 돌리다 보면 어김없이 나오던 그 방송, 묘한 중독성이 있었어요. 명절 때 선물 세트 뭐 보낼지 고민하다가 홈쇼핑 틀어놓고 한참 보셨던 기억도 있으실 겁니다. 김장 시즌에는 절임 배추 방송이 나오고 여름에는 에어컨 방송이 터졌어요. 계절마다 그때 필요한 물건들이 TV 화면을 채웠습니다. 1995년 케이블 TV 시대가 열리면서 국내 첫 홈쇼핑이 시작됐습니다. 당시로서는 혁명이었어요. 백화점 안 가도 되고 시장 안 가도 됩니다. 전화 한 통이면 집으로 배송이 왔으니까요. 집에서 TV만 보면서 쇼핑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세계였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이 시장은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케이블 TV 보급률이 높아지고 인터넷 쇼핑이 아직 활성화되기 전이라 경쟁자가 거의 없었거든요. 중장년층 여성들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채널 하나만 운영해도 돈방석에 앉는다는 말이 돌았어요. 쇼호스트는 연예인 못지않은 인기를 누렸고 연봉도 억대를 찍었습니다. 홈쇼핑 PD는 방송국 PD보다 대우가 좋다는 소문까지 돌았어요. 수많은 히트 상품들이 홈쇼핑을 통해 탄생했습니다. 무명의 중소기업 제품이 홈쇼핑 방송 한 번에 대박을 터뜨리는 일이 비일비재했어요. 납품업체들 사이에서는 홈쇼핑 입점이 곧 성공이라는 공식이 있었습니다. 진짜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그 거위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한국 TV 홈쇼핑 협회가 발표한 공식 자료예요. 지난해 홈쇼핑 7개 회사의 방송 매출이 2조 6천억 원대입니다. 13년 만에 최저치를 찍은 거예요. 5년 연속 내리막입니다. 전체 매출에서 방송이 차지하는 비중도 봐야 합니다. 몇 년 전만 해도 60%가 넘었어요. 그게 해마다 떨어지더니 지난해에는 절반도 안 되는 47%까지 쪼그라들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TV 홈쇼핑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으면서 정작 TV에서 돈을 못 번다는 겁니다. 아이러니하죠. 더 충격적인 건 영업이익입니다. 코로나 첫 해에 7개 홈쇼핑사 합산 영업이익이 7천억 원대로 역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집에 갇힌 사람들이 TV 보면서 물건을 샀거든요. 근데 그게 정점이었습니다. 그 뒤로 매년 뚝뚝 떨어지더니 4년 만에 반토막이 났어요. 지금은 3천억 원대입니다. 15년 전 수준으로 돌아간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홈쇼핑이 이렇게까지 무너진 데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문제부터 말씀드릴게요. TV를 보는 사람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홈쇼핑의 핵심 고객이 누구냐면 40, 50대 여성이에요. 이분들의 TV 시청 습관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발표한 최근 조사를 보면요. 일상생활 필수 매체로 TV를 꼽는 비율이 20%대밖에 안 돼요. 스마트폰은 75%입니다. 3배 이상 차이가 나요. 주 5일 이상 TV를 보는 사람 비율도 70% 아래로 떨어졌어요. 반면 스마트폰은 90%가 넘습니다. TV 실시간 방송 시청자 중에서 50대 이상이 차지하는 비중이 70%를 넘어섰어요. TV가 완전히 고령층 전용 매체가 되어버린 겁니다. 예전에는 TV가 거실의 중심이었잖아요. 퇴근하면 TV 틀고 밥 먹으면서 TV 보고 가족들이 모여 앉아서 드라마 봤는데요. 지금은 각자 스마트폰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틱톡 봐요. 내가 원하는 콘텐츠를 내가 원하는 시간에 볼 수 있는데 왜 굳이 TV 채널에 맞춰야 합니까? 누가 채널 돌리면서 홈쇼핑을 보겠어요? 특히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상황이 더 심각해졌습니다. 팬데믹 기간에는 어쩔 수 없이 집에 있으니까 TV를 봤어요. 그래서 그때 홈쇼핑 영업이익이 역대 최고치를 찍었던 거예요. 근데 코로나가 끝나니까 다들 밖으로 나갔습니다. 백화점 가서 직접 보고 사고, 카페 가서 친구 만나고 여행 다니고, TV 앞에 앉아있을 이유가 없어진 거죠. 여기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한번 따라가 볼게요. TV 보는 사람이 줄어듭니다. 홈쇼핑 매출이 떨어져요. 매출이 떨어지니까 수익이 줄어들고요. 수익이 줄어드니까 투자를 못합니다. 투자를 못하니까 콘텐츠 경쟁력이 떨어지고요. 경쟁력이 떨어지니까 고객이 더 이탈해요. 고객이 이탈하면 매출이 더 떨어집니다. 이 고리를 끊을 방법이 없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TV 시청 인구 감소는 되돌릴 수 없는 구조적인 변화예요. MZ세대는 애초에 TV를 잘 안 봅니다. 그들이 나이 들어서 갑자기 TV를 보기 시작할 리가 없잖아요. 지금 홈쇼핑의 주 고객층인 50대, 60대가 세상을 떠나시면 그 다음 세대는 홈쇼핑을 이용할 가능성이 훨씬 낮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고객이 사라지는 겁니다. 홈쇼핑 업계 종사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자조 섞인 농담이 돕니다. 우리는 TV로 물건을 파는 회사인데 보는 사람이 없다. 이게 무슨 비즈니스 모델이냐. 농담이 아니라 현실이에요. 그 다음으로 무서운 게 송출 수수료라는 괴물입니다. 송출 수수료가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쉽게 말해서 자리세예요. TV 홈쇼핑이 케이블 TV나 IPTV 채널에 방송을 내보내려면 그 자리를 빌려야 합니다. 백화점에 입점하려면 임대료를 내는 것처럼요. 그 비용이 송출 수수료입니다. 근데 이 수수료가 얼마나 비싼지 아십니까?
지난해 기준으로 방송 매출 대비 송출 수수료 비중이 73%가 넘어요. 100원 벌면 73원을 수수료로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남는 게 27원이에요. 여기서 인건비 빼고 물류비 빼고 방송 제작비 빼고 마케팅비 빼면 뭐가 남겠습니까? 거의 남는 게 없어요. 더 무서운 건 이 수수료가 미친 듯이 올라갔다는 사실입니다. 10여 년 전에는 방송 매출 대비 20%대였어요. 그게 30%가 되고 40%가 되고 50%가 되더니 지금은 70%를 넘어섰습니다. 14년 사이에 3배가 넘게 뛴 거예요. 매출은 줄어드는데 수수료는 오르니까 수익 구조가 완전히 망가졌어요. 절대 금액으로 보면 송출 수수료 총액이 거의 2조 원에 육박합니다. 물가 상승률의 4배가 넘는 속도로 올랐어요. 업계에서는 이걸 두고 피눈물 흘리며 장사한다고 표현합니다. 장사를 하면 할수록 손해인 상황이 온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채널 번호와 관련이 있습니다. TV 채널에서 번호가 낮을수록 시청자 눈에 잘 띄잖아요. 지상파 채널 근처에 있으면 채널 돌리다가 자연스럽게 노출되니까 매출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홈쇼핑 회사들은 좋은 번호를 차지하려고 경쟁을 벌여요. 유료방송 사업자들은 이걸 이용해서 높은 수수료를 받아냅니다. 채널 번호 하나에 수백억 원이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웃긴 건요, 유료방송 사업자들도 사정이 좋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케이블 TV 가입자도 OTT한테 빼앗기고 있거든요. 유료방송 가입자가 최근 3년 연속 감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케이블 TV도 살려면 어디선가 돈을 뜯어내야 합니다. 가장 만만한 게 홈쇼핑이에요. 홈쇼핑한테서 송출 수수료를 더 받아내는 거죠. 결국 TV 생태계 전체가 OTT라는 공룡한테 밀리면서 서로의 살점을 뜯어먹는 형국이 된 겁니다. 홈쇼핑이 케이블 TV한테 돈을 빼앗기고 케이블 TV는 OTT한테 고객을 빼앗기고 다 같이 망하는 길을 걷고 있어요. 이 갈등이 얼마나 심각했냐면요. 지난해 말에 방송이 끊겼습니다. 업계에서 블랙아웃이라고 불러요. 케이블 TV 세 곳에 방송 송출을 중단해버렸습니다. 홈쇼핑 빅사 중에서 실제로 방송을 끄는 건 업계 역사상 처음이에요. CJ올스타일 측은 케이블 TV 가입자가 줄어드는데 수수료는 그대로니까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고 했고요. 케이블 TV 측은 CJ온스타일이 과도한 인하를 요구하면서 일방적으로 끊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상황이에요. 그 전에도 위기는 있었습니다. 롯데홈쇼핑이 송출 중단을 통보했다가 극적으로 타결됐고요. 현대홈쇼핑도 송출 중단을 결정했다가 정부 중재로 블랙아웃까지는 안 갔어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로 끊어버린 겁니다. 결국 정부가 중재에 나섰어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대가 검증협의체라는 걸 만들어서 협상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근본적인 해결은 아닙니다. 올해도 내년에도 같은 싸움이 반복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쿠팡과 네이버라는 괴물이 있습니다. 이 공룡들이 홈쇼핑을 짓밟고 있어요. 쿠팡 로켓 배송 아시죠? 오늘 주문하면 내일 옵니다. 새벽 배송도 있고요. 무료 배송에 무료 반품까지 돼요. 가격도 최저가 비교해서 살 수 있고 후기도 바로바로 확인됩니다. 이런 편리함에 익숙해진 사람들이 왜 굳이 TV 앞에 앉아서 쇼호스트 말 듣고 전화로 주문하겠습니까? 네이버 쇼핑은 또 어떻습니까? 검색 한 번이면 원하는 상품 찾을 수 있어요. 가격 비교도 되고 네이버 페이로 간편 결제도 됩니다. 포인트 적립도 되고요. 스마트 스토어에는 수백만 개의 상품이 있어요. 선택지가 무한대입니다. 특히 고물가 시대잖아요. 소비자들이 가격에 민감해졌습니다. 홈쇼핑에서 오늘만 이 가격입니다 해도 바로 스마트폰 꺼내서 쿠팡 검색해봅니다. 네이버에서 가격 비교해봐요. 거기가 더 싸면 당연히 거기서 사죠. 홈쇼핑의 가장 큰 무기였던 한정 수량 특가 전략이 안 먹히게 된 겁니다. 예전처럼 TV에서 하는 말만 듣고 충동 구매하는 시대는 지났어요. 소비자들이 현명해졌고 비교할 수 있는 수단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라이브 커머스라는 새로운 경쟁자도 등장했습니다. 네이버 쇼핑 라이브, 카카오 쇼핑 라이브, 쿠팡 라이브. 홈쇼핑이 하던 걸 모바일에서 똑같이 하는데 더 편하고 더 저렴해요. 젊은 층은 TV 홈쇼핑 대신 여기서 삽니다. 홈쇼핑의 영역을 정면으로 침범하고 있는 거예요. 업계 관계자들 말을 들어보면요. 홈쇼핑 비수기에는 진짜 장사가 안 된다고 합니다. 봄, 여름 시즌에 매출이 특히 떨어져요. 날씨가 좋으면 다들 밖에 나가니까 TV 앞에 앉아있을 사람이 없거든요. 가을, 겨울에 그나마 좀 낫지만 그것도 예전만 못합니다. 그러면 홈쇼핑 회사들은 손 놓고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CJ 이온스타일은 모바일 라이브 커머스에 올인했어요. 유명 연예인과 인플루언서를 대거 투입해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실제로 모바일 매출 비중이 TV를 넘어서는 성과도 거뒀어요. 전체 취급고의 절반 이상이 모바일에서 나옵니다. GS샵은 프리미엄 전략을 택했습니다. 고가의 명품이나 프리미엄 브랜드를 집중적으로 판매하면서 차별화를 꾀한 거죠. 저가 경쟁을 피하고 고마진 상품에 집중하겠다는 전략인데 나름 효과를 보고 있어요. 현대홈쇼핑은 아예 오프라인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뷰티 편집습을 열어서 TV와 모바일과 오프라인을 연결하는 옴니채널 전략을 펼치고 있어요. TV 홈쇼핑 업체가 오프라인 매장을 직접 운영하는 건 업계 최초의 시도입니다. 롯데홈쇼핑은 글로벌과 콘텐츠에 집중하고 있고요. 해외 진출을 확대하면서 국내 시장 의존도를 줄이겠다는 계획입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런 노력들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면 모바일 라이브 커머스 시장에도 이미 강자들이 있거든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 카카오 쇼핑 라이브, 쿠팡 라이브. 이들은 원래부터 모바일 기반이에요. 홈쇼핑이 따라가기 쉽지 않습니다. 홈쇼핑 회사들의 DNA 자체가 TV 방송에 맞춰져 있어요. 오랜 세월 TV 방송을 통해 물건을 팔아왔고 조직 구조도 인력 구성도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모바일로 바꾸라고 하면 몸이 안 따라가요. 게다가 라이브 커머스 시장 자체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수익성이 나빠지고 있어요. TV에서 탈출해서 모바일로 갔더니 거기서도 똑같은 출혈 경쟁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타가 날아왔습니다. SK텔레콤이 SK스토아 매각을 공식화한 겁니다. SK스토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면요. 데이터 홈쇼핑 업계 2위 업체입니다. T커머스라고도 불러요. SK텔레콤의 효자 사업부라고 불리던 곳이에요. 코로나 때 실적이 폭발했습니다. 영업이익이 200억 원대까지 올랐어요. 근데 그 뒤로 급락하기 시작해서 적자까지 냈습니다. 지난해에 겨우 회복했지만 전성기와는 비교가 안 돼요. SK텔레콤이 매각을 공식화하면서 통신과 AI에 집중하겠다고 했어요. 비주력 사업을 정리하는 차원이라고요. 매각가는 1,100억 원입니다. 이게 성사되면 18년 만에 홈쇼핑 인수합병이에요. 지난해 말에 라포랩스와 SK텔레콤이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라포랩스는 40, 50대 여성 패션 플랫폼 퀸잇을 운영하는 회사예요. 지분 전체를 인수하는 구조입니다. 다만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승인 절차가 남아있고요. 노조에서 인수자의 재무 안정성을 우려하면서 반발하고 있어요. 아직 완전히 끝난 건 아닙니다. 대기업 SK조차 손을 떼려고 하는 사업입니다. 이 산업에 미래가 있을까요? 여기서 좀 더 넓은 시각으로 봐야 합니다. 홈쇼핑의 몰락은 단순히 한 산업의 쇠퇴가 아니에요. TV라는 매체 자체가 중심에서 밀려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케이블 TV도 힘들고 위성방송도 힘들고 지상파도 힘들어요. 다들 OTT 앞에서 살 길을 찾느라 허덕이고 있습니다. 홈쇼핑은 그중에서도 특히 직격탄을 맞은 케이스예요. TV가 흔들리면 홈쇼핑이 흔들리는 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건 TV 시대의 종말입니다. TV가 안방의 중심이던 시대, 가족이 함께 TV 앞에 모여 앉던 시대, 그 시대의 산물인 TV 홈쇼핑도 함께 퇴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 변화가 가져오는 영향은 생각보다 넓습니다. 홈쇼핑 업계에서 일하던 사람들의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어요. 쇼 호스트들, 작가들, 스태프들, 물류 담당자들, 콜센터 직원들, 이 모든 사람들의 생계가 걸린 문제입니다. 홈쇼핑을 통해 물건 팔던 중소기업들도 타격을 받아요. 예전에는 홈쇼핑에 한번 입점하면 대박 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기회가 많이 줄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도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홈쇼핑이 완전히 사라지면 누가 가장 불편해질까요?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고령층이에요. 전화 한 통이면 주문이 끝나는 이 채널이 줄어드는 건 그분들한테는 불편한 일입니다. 스마트폰 앱 다루기 어려운 분들한테 TV 홈쇼핑은 여전히 최적의 쇼핑 수단이거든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솔직히 낙관적인 전망을 하기 어렵습니다. TV 시청 인구 감소는 되돌릴 수 없는 흐름이에요. 젊은 세대는 TV를 거의 안 봅니다. 그 습관이 나이 들어도 바뀌지 않을 거예요. 송출 수수료 문제도 쉽게 해결 안 됩니다. 케이블 TV도 죽느냐 사느냐의 싸움 중이거든요. 수수료를 대폭 깎아줄 리가 없어요. 이커머스와의 격차는 더 벌어질 겁니다. 쿠팡이나 네이버는 기술력과 자본력에서 홈쇼핑을 압도해요. 결국 살아남는 회사들은 TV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선택을 하게 될 겁니다. 홈쇼핑이라는 이름은 달고 있지만 실제로는 모바일 커머스 회사로 변신하는 거죠. 그 과정에서 지금의 홈쇼핑 모습은 많이 사라질 거예요. 일부 회사들은 버티지 못하고 합병되거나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미 SK스토어 매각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앞으로 비슷한 사례가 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홈쇼핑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규모는 줄어들겠지만 틈새 시장에서 살아남을 회사들은 분명 있을 거예요. 프리미엄 시장에 집중하거나 특화된 고객층을 공략하면서 명맥을 유지하는 방식으로요. 다만 예전처럼 황금알을 낳는 산업은 절대 아닐 겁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겨우 생존하는 수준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오늘 내용 정리해드릴게요. TV 홈쇼핑은 지금 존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TV 시청 인구 감소라는 근본적인 문제, 70%가 넘는 송출 수수료 부담, 쿠팡과 네이버 같은 이커머스 공룡들과의 경쟁, 이것들이 홈쇼핑을 조이고 있어요. 업계는 모바일 전환과 사업 다각화로 돌파구를 찾고 있지만 쉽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구조가 바뀌지 않는 한 어려움은 계속될 거예요. 한때 안방극장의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 불리던 TV 홈쇼핑, 그 화려했던 시절은 이제 옛말이 됐습니다. 새벽에 잠 안 올 때 채널 돌리다 보면 어김없이 나오던 그 방송, 어머니가 홈쇼핑에서 산 물건 택배 왔다고 좋아하시던 모습, 이런 풍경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도태되는 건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예요. 어쩌면 이건 TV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탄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충동적으로 홈쇼핑에서 주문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다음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